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너무너무 예쁘게 화려하게 핀 덴드로비움 엘사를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꽃이 만발을 했습니다. 이야, 꽃 진짜 많이 폈습니다. 이야, 꽃송이가 지금 한 여기까지 다 피면 한 백 송이는 되겠어요. 백 송이. 아직도 필 꽃이 많은데도 이렇게 화면을 꽉 찹니다. 음, 진짜 이쁘다. 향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꽃잎이 하얀색인데 속에 초록색, 연초록이 들어가 있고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이쁘다. 이거는 또 번식도 잘 되나 봐요. 번식이 아주 벌써 여기 촉이 몇 개가 나와 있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봄에 이제 좀 큰 화분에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화분이 작아. 이렇게 만발했는데 꽃이, 아, 진짜 이쁘다. 아, 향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꽃을 오래 보려면은 음, 이거 자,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식재가 마르기 전에 바짝 마르면은 꽃이 바로 얼마 못 가요. 이거 물을 자주 주면서 온도를 많이 높이면 안 됩니다. 이십 도 올라가면은 이게 이제 실내가 더워가지고 너무 따뜻하면 꽃이 빨리 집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 십칠 도, 십팔 도 정도 이런 온도를 유지해주면은 꽃을 한 삼 개월 정도 본답니다. 너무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저희 집의 온도는 십칠 도에서 습도가 육십육 도입니다. 음, 이렇게 유지를 해주면은 꽃을 오래 볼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세월롱, 세월낚는 농부님이 이게 보내주신 건데, 제가 꽃을 너무 잘 피워가지고 이렇게 화려하게 피워, 피워줬습니다. 진짜 이쁩니다. 너무 좋은 거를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꽃이 화려하게 피었습니다. 제가 또 저희 집에 카틀레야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카틀레 에삐라고 합니다. 이 꽃은. 꽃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꽃잎이 노란색입니다. 아주 찐노랑이네요. 가운데가 분홍색이 또 들어가 있으면서, 이야, 가쪽에는 꽃잎이 또 다섯, 다섯 꽃잎이 또 둘러 있으면서, 야, 꽃이 화려하네. 진짜 화려하네.
음, 꽃은 진짜 제가 저희 집에서 한 이 년을 길렀는데 해마다 꽃을 피워줍니다. 이렇게 여기 꽃이 일 년에 두 번씩 피워줍니다. 이거 벌브가 또 하나 길게 나왔죠? 여기서 봄 되면 이거 음, 또 꽃이 또 핍니다. 이거. 아, 이거는 향이 별로, 향은 없네요. 꽃은 이쁜데 향은 없어. 이렇게 예쁘게 잘 피워주는 저희 집에 너무 이 화단이 멋있습니다. 지금. 이야, 엘사가 이렇게 이쁠까? 진짜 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음, 다시 보여주고 싶, 싶어요. 이 엘사를. 그리고 저희 집에 아주 뿌리가 너무너무 튼튼하게 잘 자라는 호접란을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에 잠깐 넣어볼게요. 이 나무 화분에 이렇게 호접란을 심으니까 뿌리가 이렇게 잘 자랍니다. 다른 화분보다 나무 화분이 이 호접란이 참 적절한가 봐요. 너무 잘 자랍니다. 뿌리 좀 보세요. 다른 화분에서는 뿌리가 이렇게 약하게 자라는데 이 나무 화분, 행인으로 걸고 키우는 나무 화분에서는 이렇게 뿌리가 튼튼하면서 아주 둥실둥실하네. 뿌리가 너무너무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꽃대도 두 개나 이렇게 착 나와가지고 준비 중이고요. 진짜 잘 커집니다. 또 꽃이 금방 좀 있으면 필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 또 꽃을 준비하고 있는 노디게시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노디게시는 잎이 파란데 아직 떨어, 잎이 아주 그냥 단풍이 안 지는데 이 꽃이 필련가 봐요. 여기 꽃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거 뭐냐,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여기 이 지금 꽃대입니다. 여기 뾰족하게 있죠. 이거 이거 꽃대 잘 안 잡히네. 꽃대가 여기 있습니다. 이 꽃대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쭉 내려오게 이제 꽃이 필 겁니다. 이게 한 진짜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집에서 한 초기 두 개 있어갖고 있을 때 제가 샀는데 벌써 한 음, 이렇게 벌브가 많이 새끼를 쳐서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로 재보면. 야, 잘 키웠습니다. 이것도 덴드로비움 노디게시. 어, 이상으로 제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